대바늘 코줄이기 기법 두 가지를 해볼게요. 대바늘에서 코줄이기라 하면은 겉뜨기 방향일 때 두 코 모아뜨기를 가리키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. 두 코 모아뜨기는 그 코줄임을 한 모양이 오른쪽 또는 왼쪽으로 기울어지는 방향이 두 가지가 있어요. 먼저 오른코 겹치기인데요. 동작의 이해를 위해 영문 명칭을 한번 살펴볼게요. 이 이름의 뜻은 한 코 넘기고 두 코 넘기고 겉뜨기를 같이 하라 라는 뜻이에요. 이 코를 넘기는 동작을 하는 이유는 루프의 오른쪽 부분이 바늘 뒤쪽으로 가도록 방향을 바꾸어주는 동작이에요. 두 코를 차례대로 코의 방향을 바꿔서 건네받았으면 함께 겉뜨기를 합니다. 코에 줄어든 모습이 오른쪽 코가 위로 올라옵니다. 다음 왼코 겹치기는요. 영문 명칭을 한번 살펴보면은 겉뜨기를 하는데 두 코를 같이 떠라 라는 뜻이에요. 코에 줄어든 모습이 왼쪽 코가 위로 올라옵니다. 이 두 가지 코줄임은 디자인에 따라 짝이 되어 쓰이기도 하는데요. 보통의 경우라면 그 동작이 간단하기 때문에 왼코 겹치기를 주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요.